저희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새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F 오 이엠 업그레이드 제안은 냉전 종식 이후 전 세계적으로 노후화된 전투기의 현대화가 주요한 과제로 떠오르던 시기에 브라질 공군이 추진했던 프로젝트와 연결되어 있다. 한국의 경우도 비슷한 상황에서 에프 파이브 계열 전투기를 장기간 운용해왔기 때문에 해외에서 진행된 에프 파이브 현대화 사례는 참고할 가치가 충분히 있었다. F 오 이엠은 기본적으로 브라질이 자국의 F 오 E, F 전투기를 현대화하면서 붙인 명칭이지만 그 업그레이드 모델은 단순히 한 국가의 사례에 머무르지 않고 여러 국가 공군이 검토한 현대화 옵션 중 하나로 평가된다. 한국 공군 역시 다수의 F 오 E, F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장기 운용 과정에서 이와 유사한 업그레이드 가능성을 내부적으로 검토한 적이 있다. 에프 파이브 전투기는 원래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노스롭, 노스롭 사가 경량 다목적 전투기로 개발한 기종으로 자유전투기 프리덤 파이터라는 별칭으로 불렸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쉬운 정비, 그리고 우수한 기동성 덕분에 개발도상국을 비롯한 많은 동맹국에 공급되었으며 한국 공군 역시 이 기체를 대규모로 도입하여 주력 전투기로 오랫동안 활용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에프 십육, 에프 십오, 그리고 스텔스 전투기의 등장으로 에프 파이브는 더 이상 최전선의 주력 전투기로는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수백 대의 에프 파이브가 여전히 운용되고 있었기 때문에 각국은 이를 단순히 퇴역시키는 대신 현대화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전력으로 재탄생시키려는 시도를 이어갔다. 브라질의 F 오 이엠 프로젝트는 그러한 흐름 속에서 등장했다. 브라질은 천구백칠십 년대 도입한 F 오 E, F 전투기를 단순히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천 년대 초반부터 자국 방산업체인 엠브라에르, 엠브레어와 이스라엘의 엘빗, 엘빗 시스템즈 이 협력하여 첨단 항전장비, 신형 레이더, 그리고 정밀유도무기 운용 능력을 갖춘 기체로 개량하는 작업을 진행했다. 이 업그레이드 버전이 바로 F 오 이엠, 단좌형과 F 오 에프엠, 복좌형이다. 새로운 시스템이 탑재된 F 오 이엠은 원래 삼 세대 전투기였던 에프 파이브를 사실상 사 세대에 준하는 수준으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다. 기술적으로 F 오 이엠은 에이피지 육십칠, 브이 사 레이더와 유사한 성능을 가진 신형 레이더, 글래스 콕핏, 디지털 임무 컴퓨터, 그리고 정밀유도 폭탄과 공대공 미사일 통합 능력을 확보했다. 또한 전자전 장비와 데이터링크가 추가되어 네트워크 중심전에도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었다. 이러한 개량은 단순히 노후 기체의 수명을 연장하는 차원을 넘어 제한된 예산을 가진 공군이 전력 격차를 줄이는 전략적 대안이 될 수 있었다. 브라질 공군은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수십 대의 에프 파이브를 이천이십 년대까지 운용 가능하게 만들었으며, 이는 차세대 전투기인 그리펜 E, F 도입까지의 과도기적 공백을 메우는 데 크게 기여했다.
한국 공군이 이 프로젝트에 주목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다. 한국 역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다량의 F 오 E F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이천 년대 들어서는 케이에프 십육과 F 일오 케이 같은 최신 기종을 도입했지만 여전히 F 파이브 계열 전투기가 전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다. 따라서 이 노후 기체를 단기간에 대체하기는 어렵고 효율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일정 기간 추가 운용하는 방안이 필요했다. 그 과정에서 브라질의 F 오 E M 개량 사례는 하나의 유력한 참조 모델이 될 수 있었다. 그러나 한국이 실제로 이와 같은 대대적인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을 채택하지는 않았다. 이유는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첫째, 한국은 이미 에프 십육과 F 일오 케이를 대규모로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프 파이브를 최전선 전투기로 계속 활용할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았다. 둘째, 한국은 자체 개발 사업인 티 오십 계열과 케이에프엑스, 현 KF-21 보라매 프로그램을 통해 장기적인 전력 현대화를 계획하고 있었으므로 구형 전투기의 성능 개량에 과도한 자원을 투입하기보다는 차세대 플랫폼에 집중하는 전략을 택했다. 셋째, F 파이브 기체 자체의 기골 수명이 상당히 소진되어 있었기 때문에 항전장비와 무장을 현대화하더라도 물리적 피로도가 누적된 동체와 엔진의 한계를 극복하기는 어려웠다. 따라서 한국 공군은 F 오 이엠과 유사한 개량안을 공식적으로 채택하지 않았지만 제한적으로 일부 장비를 현대화하거나 훈련 공대지 임무에 활용하는 방식으로 절충안을 마련했다. 예컨대 일부 에프 파이브는 전자전 훈련기, 표적 견인기 또는 무인기 큐에프 파이브로 개조되어 전력 보조 자산으로 재탄생했다. 이는 브라질처럼 대규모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은 아니었지만 기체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려는 한국 특유의 실용적 접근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F 오 E M 업그레이드 제안은 한국 공군에게 중요한 의미를 남겼다. 첫째, 이는 노후 기체를 단순히 폐기하지 않고 새로운 전력으로 재활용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둘째, 브라질과 같은 신흥 방산국가가 이스라엘과 협력하여 첨단 항전장비를 통합하는 과정을 보며 한국 역시 자국 방산업체, 케이에이아이 등 가 해외 파트너와 협력하여 독자적 업그레이드 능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다. 셋째, 이러한 사례 연구는 한국이 이후 KF-21 보라매 개발 과정에서 기존 플랫폼의 개량과 신형 플랫폼 개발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하는가 라는 교훈을 제공했다. F 오 이엠은 단순히 기술적 개량안이 아니라 전략적 선택의 문제와도 직결되어 있었다. 국방 예산이 한정된 상황에서 구형 전투기를 업그레이드할지 아니면 차세대 전투기 도입에 투자할지는 각국 공군의 고민이었다. 브라질은 당장의 안보 공백을 메우기 위해 F 오 E M 업그레이드를 선택했고, 한국은 미래지향적 투자에 집중하기 위해 이 제안을 실제로 채택하지 않았다. 그러나 두 선택 모두 각국의 상황에 맞는 합리적인 결정이었다고 할 수 있다.
결국 F five E M 업그레이드 제안은 한국 공군 역사에서 채택되지 않은 옵션으로 남았지만 그 자체로 의미 있는 교훈을 제공한 사례였다. 그것은 단순히 한 전투기의 현대화 방안이 아니라 한 국가의 국방 전략과 장기적 비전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다른 선택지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한국은 F five Em을 실제로 운용하지는 않았지만 그 평가와 검토 과정은 한국 공군이 전력 현대화의 방향성을 잡는 데 중요한 참고점이 되었다. 더 나아가 F five Em은 한국 방산업계에도 간접적인 자극을 주었다. 브라질이 엠브라에르와 협력하여 전투기 개량 능력을 키운 것처럼 한국도 케이에이아이를 중심으로 독자적인 항공기 개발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확산되었다. 실제로 KF-21 보라매 개발 과정은 이러한 맥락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이는 단순히 차세대 전투기 확보를 넘어 한국이 글로벌 항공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계기가 되었다. 요약하자면 F five E M 업그레이드 제안은 한국 공군이 채택하지는 않았지만 중요한 역사적 참고 사례였다. 브라질이 보여준 현대화 모델은 구형 기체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여전히 전략적 가치를 발휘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한국은 다른 길을 선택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은 단순히 한 기종의 운용을 넘어 국가 전략 차원에서 깊은 의미를 지닌다. F five Em은 결과적으로 한국의 전력사 속에서 만약 위 시나리오로 남아있지만 그 자체로 연구와 토론의 가치가 충분한 사례이며 한국 공군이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 간접적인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다.